안녕하세요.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바로 에이텍인데요. 오늘도 육 점 이오 퍼센트에 이백십오만 원 수익을 안겨다 줬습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주 월요일은 위메이드맥스 백구십만 원, 화요일 엠에프엠 코리아 사백구십만 원, 수요일 셀레믹스 백이십만 원, 그리고 오늘 에이텍 이백십오만 원까지 벌써 천만 원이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요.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에이텍 보시겠습니다. 자, 에이텍은 바로 이재명 테마주 수혜주인데요. 자, 디스플레이 제조 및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로서 자, 이재명 성남 시절에 에이텍 최대 주주와 인연이 있어서 여기에 편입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 기사를 보시면 이재명이 드디어 윤석열을 제치면서 자, 선호도 범위에서 우세를 한다는 소식과 함께 이재명 관련 수혜주가 급등을 했는데요. 자, 여기에 따른 수혜를 에이텍도 받게 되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어제 좋은 수급으로 장을 마감하고 막대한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 부분을 확인하자마자 바로 시초가 사인을 여러분들께 드렸고요. 자, 금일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에이텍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자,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Yes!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고 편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종목 분석에 앞서 십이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삼삼삼 초단타 급등주 무료 이벤트인데요. 자, 오늘 사면 삼 일 안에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단기 수익 종목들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삼삼 이벤트로 다시 한번 엠피 종목 추천드렸고요. 십일월 이십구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바닥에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수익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문자 삼삼삼만 보내주시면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제가 삼 일 안에 바닥에서 십 퍼센트까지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삼삼삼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 채널 블룸버그 주식티비 오셔가지고요. 자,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로 구독 보내주시는 분 한해서 제가 유료 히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로 구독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비엔씨 아주 자 쓰레기 같은 회사가 돼버렸습니다. 아, 제가 이거 어제 장 끝나고 보고 영상을 찍을까 말까 한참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잘 다루지도 않는 이 종목 문자가 많이 왔어요. 연락이 와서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최강진 전문가님 해서 제가 바로 말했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프지만 시초가에 던지세요. 왜냐? 자, 한국비엔씨는 시설 자금과 운영 자금, 채무상환 자금 등으로 이천삼십사억의 규모를 유상증자를 했고요. 자, 이 유상증자가 삼자 배정이 아니라 바로 주주들한테 떠넘기는 주주 배정이에요. 그리고 고약하게도 이놈들이 언제? 장이 끝난 다음에 대비도 안 될 때 던졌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바로 던지라고 했습니다. 자, 물론 못 던지신 분들 이제 저와 같이 시나리오 짜시면서 탈출 계획을 세우셔야 되는데요. 자, 문자로 한국비엔씨나 숫자 일 보내주시면 제가 자, 상담 등 자, 매일매일 대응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분명히 기회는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혼자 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멘탈 잡으시면서 탈출 시나리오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공시를 보시면서 얘기를 할 텐데, 아, 일단은 한 수밖에 안 나오네요. 저도 정말 악질이네 이거. 사백육십억, 천이백억, 이백팔십억, 시설자금, 운영자금, 채무상환자금, 기타자금, 뭐 어디 하나 정확하게 효과적으로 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내용은 크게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몰래 던졌던 것 같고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지금 주가를 보면요, 사실 여기까지만 보면은 흐름이 너무 좋죠. 그죠? 쭉 떨어졌다가 여기서 반등해놓고 올리려는, 그죠? 추세 자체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아주 좋은 추세로 가기 위한 낚시를 해버렸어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했냐? 바로 그냥 떡락을 시켰죠. 예? 떡락을 시켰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와, 이거 시초가에 못 던졌으면 벌써 또 사 퍼센트 더 떨어졌네. 아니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 여러분. 한국비엔씨 주주로서 저도 화가 나는데요. 아, 일단은 현실을 맞이하고 여러분들 투자, 투자자로 자, 주식시장에 들어온 만큼 좀 길게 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한국비엔씨 대만 제약사 골든바이오텍사의 라이센스 계약을 했고, 안트로퀴노닐, 자, 코로나 치료제를 독점적으로 자, 개발해서 생산할 수 있는 그러한 회사입니다. 자, 머크가 효과가 자, 비싸기도 하고 자, 별로 좋지 않다는 내용들이 많죠. 거기에 대한 반사 이익으로 이렇게 주가가 올랐는데요. 음, 하, 다시 유상증자 주주 배정으로 이렇게 떨어뜨리는 모습을 보면서 조금 많은 실망을 했습니다. 자, 시총도 가벼운 데가 아니라 일조가 넘는 기업인데 어떻게 이런 짓을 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계속해서 제가 긍정적으로 보려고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유상증자는 대부분 둘 중에 하나입니다. 회사가 힘들어서 재무구조, 재무구조 개편을 위해서 돈이 필요한 경우가 있고요. 자, 하나는 뭐 시설이라든지 어떤 투자를 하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시설도 시설이지만 내부적으로 좀 유동자금이 없을 경우에 이렇게 유상증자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한국 비엔씨의 경우는 자, 이러한 상황에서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기는 어려울 것 같다. 자, 일단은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투자자로서 제가 말씀드렸죠. 자, 들어온 이상 좀 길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늘 오 퍼센트, 뭐 육 퍼센트 먹었다고 좋아할 뿐만 아니라 좋아할 것만 아니라 그냥 솔직히 말해서 뭐 한 달만 하고 그만둘 주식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것도 어떻게 보면 경험으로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성장을 위한 한 발 후퇴를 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사실상 자연환경 같은 경우 똑같아요. 여기서 유상증자 때려버리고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과 환경 같은 경우에는요, 결국엔 유상증자하고 이렇게 떨어졌죠. 떨어지고 주가가 돌아올 방향성이 없습니다. 그럼 이걸 뭘 봐야 되냐? 자, 바로 한국 비엔씨인데요. 그러면 한국 비엔씨는 어떻게 되냐? 한국 비엔씨는 그래도 자연과 환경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뭐냐? 자, 그래도 이러한 하락세를 덮을 만한 재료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회사다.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라든지 다시 한번 자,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 탈출의 기회 시나리오를 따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 혼자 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하시면 되고요. 자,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자, 기사를 보시더라도 자, 결국에는 한국 비엔씨는 생산 가동률을 극대화함으로 동시에 개발 중인 핵심 바이오 개발을 가속하기 위한 유상증자를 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최대한 긍정적으로 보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종공장 신규 생산라인 구축과 연구개발 파이프라인 및 연구개발 자금, 운영자금으로 사용할 목적이 있기 때문에요. 자, 아무래도 제약회사는 대부분 투자보다 적자 회사가 많기 때문에 시설도 시설이지만 내부적으로 좀 자금을 유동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국비엔씨 어떤 회사입니까? 코로나 치료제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작은 회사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자, 재료는 계속해서 이런 코로나 그리고 미, 오미크론이죠. 자, 오미크론까지 나온 상황에서는 자, 분명히 발전할 수 있는 성장 가능성이 있는 자, 재료들을 만들 수 있는 모멘텀이 온다. 자, 그 모멘텀 시점을 저랑 같이 자, 타이밍을 맞춰서 탈출 시나리오 또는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는 자, 그러한 그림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주가는 떨어질 만큼 떨어졌어요. 근데 여기서 자, 악재라고 해도 지금 어떻게 보면 크게 세게 맞았지만 크게 세게 맞았지만 이 정도로는 사실 반등할 수 있는 분명히 모멘텀이 다시 돌아옵니다. 그죠? 그래서 자, 이만 원, 만 구천 원, 자, 피규어 이 부분까지 유지가 된다면은 자, 찍고 이게 삼만 원까지, 자, 목표가 삼만 원까지는 제가 봐도 다시 올 수 있는 흐름이 있다. 자, 아시겠죠? 삼만 원, 그리고 더 많게 삼만 오천 원까지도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헤쳐나가시면 되겠습니다. 한국비엔씨 지금 못 던지셨다 하더라도 다시 기회는 옵니다. 왜냐? 주가는 오르고 내리고 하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주주 자체가 여러분들 개미털기를 하기 위한 자, 그런 흐름이 있는 그러한 리더십이 있는 회사는 조금 앞으로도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자, 어쨌든 여러분 들어왔으니까 저랑 같이 길게 보시고 자, 탈출 시나리오 매일매일 제가 무료로 세워드릴 테니까요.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저 최강진 전문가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방향성과 자, 목표가도 같이 제시를 드렸고요.
자, 혼자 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은 숫자 일 그리고 한국비엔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힘내시고요. 자, 한국비엔씨 그래도 좋은 기업이니까요. 끝까지 믿고 저를 잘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십시오.